그 인간 발달의 이론 두 번째 강의를 하고 있고요. 앞에 시간에서는 학습 이론에 대해서 배웠죠. 그리고 두 번째 이 영상에서는 인본주의 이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 인본주의 이론은 매슬로우의 욕구 위계 이론과 이따가 나올 로저스의 이론이 뭐였죠? 인간 중심 이론. 네. 욕구 위계 이론은 욕구의 단계가 있다는 거고요. 인간 중심 이론은 기존의 어떤 프로이드라던가 그 행동주의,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이론이라던가 행동주의 이론이라던가 이런 것에서 인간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한계를 느끼고 인간의 그 잠재력을 강조하면서 최대한 인간을 중심으로 바라보는 그런 이론이에요. 일단 먼저 매슬로우의 욕구 위계 이론부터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매슬로우랑 로저스의 그 이론은 두 가지 모두 기존의 이제 정신분석학 이론에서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좀 비관론적으로 사람을 바라보거나 절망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한계를 느끼고 발전하게 된 이론들이고, 또한 이제 행동주의에서도 사람을 어떤 약간 동물처럼 바라보는 그런 관점이 있잖아요. 네, 그거에 반대하는 그런 인간에 대해서 희망적이고 낙관적인 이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매슬로우는 여기 또 잠깐 말씀드렸지만 기존의 행동주의로 인간을 이해하는 데 한계를 느끼면서 욕구 위계 이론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은 성장, 창의성, 그리고 자유선택에 대한 잠재력을 지닌 존재라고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매슬로우는 인간의 욕구를 5가지로 얘기를 했고, 이 5가지는 위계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맨 아래부터 맨 위로 올라갈 때까지 아래의 욕구가 어느 정도 충족되어야 위의 단계로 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맨 밑에는 가장 기본이 되는 생리적인 욕구예요. 그 다음에 그 위에는 안전에 대한 욕구, 그리고 애정과 소속감에 대한 욕구, 네 번째는 자아존중감에 대한 욕구, 다섯 번째 마지막 가장 그 위계의 끝, 그 정점에 있는 건 자아실현의 욕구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욕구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그 아래쪽에 있는 생리적 욕구예요. 생리적 욕구라는 게 어떤 건지 다들 아실 거예요. 네, 식욕도 생리적인 욕구죠. 음식, 그리고 물, 공기, 그리고 잠자는 거에 대한 욕구, 그리고 성욕도 생리적인 욕구에 포함이 됩니다. 근데 우리 이 여기에 나와 있는 음식, 물, 수면, 성욕 이런 것들이 충족되지 않으면 되게 괴롭게 되잖아요. 사실 밥 한두 끼만 굶어도 엄청 사람이 힘들어지는데, 네, 저 같은 경우도. 그래서 이 생리적 욕구는 필수 불가결하다. 가장 강렬한 욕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욕구가 해소가 안 되면 지금 안전이며 애정이며 이런 걸 생각할 겨를이 없죠. 그래서 생리적 욕구가 가장 아래의 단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안전의 욕구예요. 그래서 생리적 욕구가 어느 정도 충족이 되면 우리는 이제 안전의 욕구도 원하게 되는데, 예를 들면 안전한 거, 안정적인 거, 누군가에게 보호받고 있는 느낌, 그리고 질서, 그리고 불안과 공포로부터 해방, 이렇게 네 가지로 예시를 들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왜 그렇게 요새 공무원 하려고 하는 사람 되게 많은데, 좋은 직장이 이제는 안정된 직장이 좋은 직장의 큰 특성이 됐어요. 왜냐? 이 안전의 욕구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이제 아동이 어린 시절에 아동에게 이제 부모는 엄청난 그런 안전의 뭐라고 할까요? 상징 같은 거잖아요. 엄청 자기에게 울타리가 되는 존재인데, 부모가 갈등을 심하게 겪거나 별거를 하거나 이혼을 하거나 혹은 이제 죽게 되는 경우에는 아동의 심리적인 안녕에 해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욕구는 애정과 소속의 욕구예요. 그래서 애정과 소속의 욕구에도 우리에게 엄청나게 중요한 욕구잖아요. 그래서 이게 세 번째 단계인데, 여기서는 친밀한 관계를 원하고요. 어떠한 집단에 소속되길 원하고, 사랑을 받기만 하는 게 아니라 사랑을 주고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욕구들이 이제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 이게 만족되지 않으면 어때요? 여러분 이거에 만족되지 않은 경험을 안 해본 사람은 없을 텐데, 살아오면서 어린 시절에 왕따 경험을 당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연애를 하다가 연애가 갑자기 끝나버려서 상처받은 경험도 있을 수 있고, 네, 그럴 때 어떤 느낌이 들어요? 소외감을 느끼거나 외로움을 느낄 수 있죠. 네, 그래서 이게 세 번째 위계에 있는 욕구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충족이 되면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다음 위계로 그 욕구를 갖게 되는 건 자아존중감의 욕구라는 것이에요.
자아 존중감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내가 어떤 걸 하기 위해서 기술을 습득해 나가고 그걸 통해서 내가 맡은 일을 잘 해내고 그래서 작은 성취를 이루거나 해서 칭찬이나 이제 성공을 하는 경험을 하게 되면 외부에서도 나를 이제 존중을 하게 되고 스스로도 자기를 높게 생각하게 되는 그런 자아 존중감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자아 존중감은 외부에서도 오는 게 있기 때문에 바깥에서 나의 명성이 올라간다거나 내 지위가 올라가거나 사회적으로 어떤 성과를 이루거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타인이 존중해주는 자아 존중감은 이렇게 쉽게 사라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연예인들도 엄청 이제 인기를 급상승해서 인기를 얻을 수 있지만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급격하게 인기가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그렇지만 스스로가 자기를 높게 생각하는 자아 존중감은 외부에서 오는 자아 존중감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마지막 위계가 바로 자아 실현의 욕구입니다. 그래서 가장 높은 수준의 욕구고요. 그래서 이 욕구를 실현하면서 사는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과 재능을 최대한 활용하는 성숙하고 건강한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매슬로우가 얘기하기로는 대부분의 사람이 이 욕구를 실현하지는 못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매슬로우가 <clears throat> 얘기했을 때 이 가장 상위 단계의 이 자아실현 욕구를 실현하는 거는 우리가 약간 알만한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링컨 대통령, 루즈벨트 대통령의 부인, 토마스 제퍼슨 이렇게 유명한 인물들을 대상으로 연구 대상을 삼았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정도의 자아 실현을 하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그래도 각자 자기 맡은 바 그 삶에서 자아 실현의 욕구를 가지고 사는 거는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매슬로우는 이 자아 실현을 한 사람들에 대해서도 연구를 수행을 했어요. 그래서 자아 실현인들의 특성을 이제 15가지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자아실현인의 특성을 보면 15가지가 되게 많기는 한데 그래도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지 좀 방향성을 얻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학생들을 지도하거나 상담할 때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를 생각하기 위해서 15가지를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사람과 사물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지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이 자아 실현인이 되기 이전에는 뭔가 나의 욕구라던가 나의 감정으로 인해서 현실을 왜곡해서 받아들일 수도 있고, 사실 상담을 하다 보면 그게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사람과 사물을 객관적으로 지각한다는 거입니다. 네. 두 번째는 자기 수용을 할 수 있고 타인 수용을 한다는 건데, 이거는 나와 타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괜히 죄책감을 느끼거나 괜히 방어적으로 굴거나 이렇지 않고 나의 강점이나 약점을 다 인정하는 부분이에요. 세 번째는 가식이 없이 솔직하고 그리고 내적 사고나 충동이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자기 안에 이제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도 마찬가지겠지만 자기 안에 일어나는 생각이나 어떤 충동에 대해서도 이런 것들이 왜곡되거나 뒤틀리거나 이런 게 아니라 자연스럽다는 거죠. 네 번째는 자기중심적이 아니라 문제중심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목표를 되게 중요하게 여기고요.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는 그런 성향을 보인다는 얘기죠. 그리고 혼자 있기를 좋아하고 홀로인 것에 개의치 않는다 이건데, 이 부분은 사실은 저 같은 경우에는 20대는 혼자 있는 걸 되게 힘들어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나이가 들어가면서 혼자 있는 게 예전만큼 힘들지 않게 되는 것 같긴 합니다. 여섯 번째는 사회적 환경에서 독립해서 자율성을 가진다는 거죠. 이 얘기는 바깥에서 어떤 압력이 들어오거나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유롭게 이제 거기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자기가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자율성을 가진다는 거고요. 일곱 번째는 사람과 사물에 대해서 우리가 고정관념이나 선입견 이런 것들을 가질 수 있는데 그런 것들보다는 인식이 신선하다는 그런 특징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꼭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다고 해도 황홀한 경험, 어떻게 보면 이거는 영성이라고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런 황홀한 경험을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아홉 번째는 인류에 대해서 연민과 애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열 번째, 대인관계가 피상적이지 않고 깊고 풍부하고요. 11번째는 모든 인간을 존중하기 때문에 민주적인 인격 구조를 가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단과 목적을 혼동하지 않고요. 철학과 유머 감각을 지니고 있고 지혜롭고 창의적인 특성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문화를 인정을 하지만 무조건 동조하지 않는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도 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자아 실현인의 특성인데 사실 여기 15가지는 되게 강점들이 제시가 되었어요. 근데 교재에는 자아 실현인의 특성 중에 좀 부정적인 특성들도 나타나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교재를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교재 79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매슬로의 욕구 위계 이론에서 이제 욕구 위계도 봤고 그 가장 상위 단계의 욕구를 실현하는 자아 실현인의 특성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로저스의 인간 중심 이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로저스의 인간 중심 이론은 사람을 다 가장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인간에게는 누구나 잠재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잠재력은 그냥 언제나 발휘되는 건 아니고요. 어떤 적절한 환경이 잘 조성됐을 때 나타난다고 해요. 그래서 식물이 자라날 때 어떤 토양이라던가 햇빛이라던가 이런 게 잘 조성이 됐을 때, 그림이 너무 엉망이네. 네, <laughs> 잘 자라나는 것처럼 인간도 적절한 심리적 환경이 잘 조성됐을 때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로저스는 이제 자신이 지각하는 자아, 내가 지각하는 나와 남들이 지각하는 나의 일치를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불일치하게 되면 부적응적으로 살게 되고 불안을 느끼거나 방어적으로 행동하거나 왜곡된 사고가 나타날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제 자아에 대한 이야기를 개념을 제시한 거는 실제적 자아와 이상적 자아의 개념을 제시했어요. 실제적 자아라는 거는 내가 현재 어떤 나인지, 실제로 있는 그대로의 나를 실제적 자아라고 하고요. 이상적 자아는 말 그대로 내가 뭔가 이렇게 이상적으로 되기를 바라는 자아를 이야기합니다. 이 두 가지도 어느 정도 일치를 해야 되는데 너무 이게 불일치를 하면, 그러니까 실제적 자아는 지금 현재 이 정도인데 이상적 자아가 너무 이 괴리가 커버리면 부적응하게 되거나 이때도 이제 신경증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가 나를 어떻게 지각하는지가 되게 중요한 문제잖아요. 내가 지각하는 나, 남이 지각하는 나의 일치, 그리고 실질적인 나와 이상적인 나의 일치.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일치를 하기 위해서는 나에 대한 지각이 되게 중요해지겠죠. 그래서 이 나에 대한 자기 지각은 로저스의 이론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동기에 의미 있는 타자, 의미 있는 타인과 어떤 경험을 했는지의 영향이 자기 지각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의미 있는 타자로는 가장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주 양육자가 되겠죠. 네. 하지만 주 양육자 외에도 뭐 교사라던가 친구들하고 관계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로저스 인간중심 이론에서는 비지시적 그리고 내담자 중심의 치료법이 발전을 했어요. 이거는 상담 이론에 아마 배우시면서 되게 자세하게 배우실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이제 상담 이론과는 다르게 지시적인 게 아니라 내담자를 중심으로 내담자에게 무조건적으로 존중하고 공감하고 이런 것들이 치료법으로 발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인간 중심 이론에서는 자아 실현을 이룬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이름 붙였어요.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 네. 이것도 아마 그 상담 이론 시간에 배우실 텐데 fully functioning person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될 수 있고요. 내가 아닌 어떤 것을 가장하거나 나의 일부를 숨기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기 이제 계속해서 자아 실현이 되게 강조가 되잖아요. 그래서 자아 실현이 어떤 건지 이제 살펴보면 자아 실현은 나 자아 실현을 해냈어 라고 어떤 결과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어떤 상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아 실현을 해나가는 과정을 이야기하는 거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아 실현 과정이 어떨 것 같으세요? 장밋빛이긴 그런 장밋빛이기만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저도 사실은 이제 나름대로 자아 실현을 해보려고 원래 저는 상담을 공부하는 사람은 아니었는데 이제 석사 대학원 과정부터 상담을 공부했거든요. 그래서 이 과정을 하고 있는데 자아 실현을 해나가는 이 과정이 저한테도 매우 어렵고 고통스러운 그런 과정일 때가 많습니다. 뭐 해야 될 것도 많고 상담자로서 스스로 역량을 발전시키는 과정도 힘들죠. 뭐 수퍼비전 받으면서 혼나기도 하고, 네. 그리고 인간의 능력에 대해서 끊임없는 시련과 긴장이 동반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자아 실현을 위해서 이렇게 강의도 듣고 대학원 과정도 하고 계실 텐데 절대로 쉬운 길이 아니고 힘든 게 너무 당연해요. 그래서 이렇게 힘들고 고통스러운 과정을 해나가시는 여러분들이 정말 대단한 겁니다.
이렇게 고통스럽고 힘들고 끊임없는 시련이 주어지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인간이 아무리 어려운 시련에도 굴하지 않고 꿋꿋하게 일어서는 불굴의 의지를 가진 존재라는 게 인간의 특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힘들지만 이렇게 살아나갈 수 있고 자아 실현을 위해서 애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로저스 인간 중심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인간 중심 이론 말씀을 드렸고요. 이후 세 번째 영상에서는 동물 행동학적 이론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태학적 이론, 이렇게 두 가지 이론을 세 번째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